술래다육입니다. 오늘은 애들을 좀 물 좀 주려고요. 비가 왔는데 저희는 비를 천장이 이래서 비가 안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목마른 아이들이 많아서 물 좀 주려고 해요. 그래서 시원하게 물 좀 줄게요. 그래서 좀 있으면 여름이 이제 점점 오니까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 뜨거울 줄 알았는데 선선하죠. 생각보다 많이 날씨가 선선해서 좋아요. 날씨가 지금은. 그래가지고 아이들 지금 시원하게 이렇게 물 주고 있고요. 올여름에 많이 이제 대비해서 아이들 조금 걱정하고 있는데 좀 걱정이긴 하죠. 이 아이들이 어떻게 여름을 잘 견딜 수 있을까? 물 싫어하는 아이들, 물 좋아하는 아이들. 많이 자랐어요. 집시, 까라솔. 까라솔은 물을 많이 좋아하죠. 물을 조금 저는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. 빗물을 안 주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주는 편도 많이 주나? 그냥 애들이 이렇게 목마르다 싶으면 그냥 주고 있어요. 중간중간 그냥 저는 다이소에서 약물 있잖아요. 영양제. 그것도 사서 중간중간 또 영양제도 줘요. 특별히 그냥 딱히 영양제 그런 것도 주고, 영양제 만들어서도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조금 저희 집 아이들은 좀 물들음이 <laughs> 조금 좀 더디죠. 좀 파릇파릇해요. 물들어서 좀 빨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파릇파릇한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아요. 지금 온도가 28도네요. 옥상 온도가 딱 좋아요. 꼬맹이들 고루고루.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나고 있습니다. 치솔성도 새로운 아가들이 나고 있고요. 블레스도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선인장도 여름이니까 물 주고요. 옥연도 물 주고요. 합식한 아이들도 물 주고요. 그냥 줍니다. 여러 번. 얘가 흙이 약간 딱딱하게 조금 굳으니까요. 중간중간 많이 좀 흠뻑 줘요. 나중에는 조금 담가놔야 될 것 같지 않아요? 다육이는 공중에서도 습도를 좀 이렇게 빨아들이는 아이니까. 이쁘네요. 물 주니까 반짝반짝 햇빛을 또 이렇게 보니까 넘어가는 햇빛을. 옥연도 물 좋아하거든요. 저 이렇게 물을 주고 있고요. 파랑새는 물을 그닥 안 좋아하니까요. 파랑새는 그닥 물 많이 안 줍니다. 그 다음에 나울도 물 많이 안 줍니다. 그냥 슬쩍 지나가는 만큼만 줍니다.
뱀마더씨가 <gasps> 자구 보이실까요? 너무 많이 자랐죠? 보이세요? 자구가? 저희 거는 왜 이렇게 다 파랄까요? 파란둥입니다. 백봉, 박하장 많이 자랐어요. 짜잔! 아, 이거 보여드릴게요. 많이 자랐죠? 덴섬이 저번에 식재한 아이가 이제 색감이 그때 약간 뭐라 할까요? 갈색빛 돌고 막 그랬었잖아요. 이제 그때 이제 잘라낸 아이 이렇게 약간 색감이 이랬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뿌리를 약간 좀 내렸나 봐요. 이제 자리를 잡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색감이 지금 이러고 지금 됐어요. 이제 파릇파릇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희성금하고 이렇게 <laughs> 나란히 이렇게 있어요. 다이 밑에. 그래서 잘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, 목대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잘 자리를 잡아서 멋있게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. 뿌리도 좀 튼튼하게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. 다행이에요. 이제 덴섬은 이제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도 뿌리를 잘 내렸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. 잘 내릴지. 이 아이들도 이제 파봐야 되는데 뿌리가 어떻게 이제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어요. 목대가 좋아야지 이제 좋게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할 건데.
희성금은 <laughs> 이게 거뭇거뭇한 게 비 오기 전에 한참 더웠잖아요. 그때 화상을 입은 거예요. 이 아이만. 아직 저희는 채광을 안 해줬거든요. 근데 이 아이만 화상을 이렇게 입어가지고 밑으로 지금 이렇게 내려놨습니다. 그랬더니 빨간 게 없어지고 물들임이 다 빠지고 지금 이렇게 쑥쑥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, 이 아이가 지금은 자리 잡고 지금 이렇게 뿡뿡 자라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꽃대 이렇게 잘라주고요. 꽃대를 잘라줘야지 조금 깨끗하게 자라서 예쁘지 않나요? 걱정했거든요. 막 갈색으로 되고 있을 때, 얘가 뿌리를 내가 너무 식재할 때 힘들게 해가지고 고생하고 했는데 잘 못 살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래도 용케 잘 자라주고 뿌리도 잘 잡아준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특해요. 너무 너무 고마워요. 너무 잘 자라줘서. <laughs> 다시 한번 여기 조금씩 물 주고요. 까라솔도 예쁘게, 까라솔 너무 예쁘게 물 지금. 집시는 지금 조금 많이 자리를 잡아주고 있어요. 집시가 너무 좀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는데요. 조금 애가 그래요. <laughs> 원래 묵은둥이 아이를 좋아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들 위주로 이제 키우게 되네요. 올해는 이제 많은 아이 안 하고 있는 아이들 그냥 소소하게 소소하게 키우려고 합니다. 좋아하는 옥연이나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이렇게 합식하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<laughs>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, 그래갖고 다육이가 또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구나 하고, 그리고 덴섬이 이렇게 잘 돼서 너무 또 <laughs> 너무 좋아요. 덴섬이 잘 자리 잡아줘서 너무 또 기쁩니다. 오늘도 저와 이렇게 짧게 인사해 주셔서 감사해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술래 다육이었습니다.